할렐루야. 그리스도를 날마다 누리는 예배 사월 이십삼일 말씀 보겠습니다. 회막 중심으로 라는 제목으로 민수기 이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여정을 보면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가는 길을 통해 우리가 가는 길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다. 이것은 우리가 구원받은 그 사건을 우리가 생각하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길을 간다. 아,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언약의 여정을 하는 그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을 정복한다. 그것은 우리가 말씀 따라갈 때 세계복음화에 쓰임받는 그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광야 기간에서도 가나안 땅 정복하기까지 성막을 지으라고 하셨고, 성막에 모여서 예배의 축복, 회막을, 그리고 성막의 축복을 장막으로 가져가서 누리게 되는데, 이것이 곧 우리의 교회, 우리의 예배, 그리고 우리의 가정이 축복을 누리는 그것을 나타내 주죠. 그래서 우리가 가는 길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정과 너무 또 닮아 있다. 그래서 우리 인생길에 광야 같다 할지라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성막 중심으로, 회막 중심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이 회막 중심으로 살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우리 삶의 모든 현장을 회막 중심으로 살라. 회막에만 산 있으란 얘기가 아닙니다. 교회만 있으란 얘기가 아니죠. 우리 삶의 모든 현장에, 가정과 직장에 어떤 자리에 있어도 말씀을 따라 살라는 얘기죠. 말씀을 따라 인도받으라는 얘기입니다. 학생들은 학교에서 공부할 때도, 또 직장인들은 또 일을 할 때에도 말씀을 따라 인도받으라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 붙잡은 사람의 기도를 응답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기도 응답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 조금만 전도를 생각할 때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이 성취되고 내가 기도 응답 받고 은혜 받은 것을 이웃과 나누기만 해도 전도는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의 직업이 주업이 아니라 직업은 부업이고 우리의 전도가 주업이 될 때 우리가 전도를 조금만 생각해도 응답을 받게 됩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처럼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그거 고민하면서 일하고 생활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와 세계 복음화 위해 조금만 전도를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광야길에서 무엇을 먹을까, 뭐 무엇, 무엇을 먹으면 얼마나 잘 먹고 잘 살면 얼마나 잘 삽니까? 광야인데요. 목표는 하나예요. 가나안 땅 정복, 세계 복음화입니다. 무엇을 잘 먹고 못 먹고 아무런 의미 없습니다. 잘 살고 못 살고 의미 없습니다. 나를 통해서 어떻게 그리스도가 선포되느냐, 나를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고 세계 복음화가 되느냐, 우리의 관심이 여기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삶의 모든 미션을 회막 중심으로 잡아라. 우리의 삶의 미션이 뭡니까? 예. 집 크기 좀 늘리고 차, 차 좀 좋은 차 타고 그것이 미션이 돼서는 안 되겠죠. 우리의 미션이 하나님이 주신 미션으로 회막 중심으로 잡아야 됩니다. 그럼 미래가 보여져요. 하나님 보여주신 미래가 미리 보기가 됩니다. 내 인생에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있구나. 광야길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생명을 자신이 지킬 수 없어요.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하나님 인도하셔야지만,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여야지만, 한 걸음도 하나님 인도하시지 않고는 한 발자국도 나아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있는 걸 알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 주신 미션을 미리 갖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절대 계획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돼요. 나를 왜 출애굽 구원해 주셨고, 나를 위 광야길을 걷게 하셨고, 왜 가나안 땅으로 가게 하시는지 그 계획을 알게 됩니다. 그럼 미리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절대 언약을 주셨어요. 그, 그 약속한 가나안 땅을 내가 이미 주었노니, 말씀 따라갈 때 요단강이 갈라지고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반드시 그 땅을 차지하리라 약속해 주셨습니다. 미리 누리는 거죠. 지금 광야길이라도 그 땅을 주시겠다. 그 땅을 차지할 것을 미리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미리 정복됩니다. 정복하러 가, 가는 그냥 여정에 있으면 돼요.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면 됩니다. 정복할 거니까 뒤로 돌아가지만 않으면 됩니다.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겠다 그런 불신앙만 안 하면 됩니다. 절대 여정 속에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미리 성취되고 반드시 성취돼요. 하나님의 절대 목표를 잡은 자, 가나안 땅 정복 세계 복음화를 인생의 목표로 미션으로 잡은 자는 반드시 성취하게 돼 있습니다. 언제요? 하나님의 시간표를 회막 중심으로 볼 때입니다. 언제 가나안 땅 정복합니까? 언제 세계 복음화 됩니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건 상관이 없고요. 우리는 영적인 힘만 얻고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성막을 만들라 그러셨고 성막의 일곱 가지 비밀 힘을 주셨던 겁니다. 성소 안에 언약궤 말씀을 붙잡고 말씀 따라갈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말씀의 떡을 먹을 수 있게 해주셨어요. 말씀으로 빛을 비추도록 하셨습니다. 기도의 향을 항상 하나님께 올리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물두멍에 물로 성결하게 하고 죄를 씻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방인들, 어린아이들이 찾아올 수 있도록 뜰을, 삶의 여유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모든 성막에, 모든 현장에 성령의 기름을 부으신다고 그랬어요. 자, 이 영적인 힘만 누리고 있으면 되는 겁니다. 근데 언제 누리라고 그랬습니까? 이 힘을 세 절기 때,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 안식일마다, 안식년, 희년마다 이 시간표 가운데. 그러면 하루 종일 이십사 누릴 수 있고 이십오 시 하나님의 예비하신 시간표, 영원히 이 영적인 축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회막 중심으로 산다는 것은 모든 현장에 이 축복을 누리고 하나님 주신 미션을 붙잡고 하나님의 시간표 가운데 성취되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루어질 결론은 바로 세계 복음화예요. 가나안 땅 정복을 바라보고 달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는 세계 복음화 바라보고 한 걸음 한 걸음 달려갑니다. 그러면 반드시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응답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 세계 복음화는 사단도 그 어떤 세력도 그 어떤 정부도 권력도 아무도 막을 수 없어요. 예, 교회를 탄압하고 복음을 막으려고 수많은 정권과 권력자들이 일어났지만 다 폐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왕 되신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것에 언약 붙잡고 응답의 여정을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면 되는 겁니다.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오늘의 삶에 또 내일의 삶에 평생의 응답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교회 중심, 예배 중심, 또 말씀 중심으로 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현장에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게 해주시고 세상의 사람들이 쫓아가는 목표가 아니라 하나님 주신 미션을 붙잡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기미, 하나님의 응답이 하나님의 시간표 가운데 오는 것을 바라보며 전혀 조급하지 않고 낙심되지 않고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승리하시기 바랍니다.